판매 상품 정보 등록하기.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밴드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밴드에 판매 상품 정보를 올려서 문자나 댓글로 주문을 받아 판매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해서 안전결제로 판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방법으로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판매 상품 정보입니다. 아주 간단해 보이죠? 주문 방법과 상품 사진을 멤버들에게 소개하고 무통장으로 입금받아 판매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글쓰기를 클릭하시고요. 먼저 판매 정보를 입력하기 전에 쇼핑몰 소개글을 입력합니다. 그리고 어떻게 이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지 주문 방법에 대해 설명하시고요. 주문 시 입력사항을 꼼꼼히 설명해 줍니다. 배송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요. 판매할 상품 정보를 입력합니다. 이제 고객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상품 사진을 등록해야 합니다. 사진 넣기를 클릭하시고요. 상품 사진을 선택하세요. 열기를 힘차게 클릭합니다. 첨부하기를 클릭합니다. 밴드에서 상품을 판매하려면 밴드 운영 정책을 입력해야 합니다. 본 USB에서 제공하는 운영 정책 파일을 열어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분들은 사업자 정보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. 게시를 힘차게 클릭합니다. 어때요? 밴드에서 상품 판매하기 너무 간단하죠?